안녕하세요, 무하 여러분, MUA GONGGAN 오소장입니다. 저희 채널을 오랫동안 봐오셨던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저희 무아공간이 디자인할 때 사용하는 원칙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사이트, 두 번째는 프로그램, 세 번째는 이 무아의 intuition입니다. 근데 이 intuition이 지금 execution으로 바뀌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현황, 그리고 필요, 구현, 이 세 가지가 고루 균형을 이루었을 때 저희는 이상적인 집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아공간은 이 원칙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구성 요소 하나하나를 대입해서 어떤 전개 과정을 통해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제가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프로그램, 엑스큐션 중에 무엇부터 얘기를 해야 될까요? 바로 현황입니다. 영상의 댓글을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께서 현황은 현재 상태를 말하는 단어 같은데 좀 단어를 잘못 사용하고 있지 않나, 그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건축이라고 하는 행위를 할 때 기존의 형태, 형상, 현황을 현황 평면도라고 표기를 해서 저희는 현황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현황은 그 관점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분양 면적이 오십구 평, 계획 면적이 오십사 평형인 주상복합입니다. 기둥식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라멘 구조라고 하죠. 굉장히 큰 기둥들이 많이 혼재해 있는 구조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양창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조망권이 굉장히 부각된 그런 아파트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총 이십육 층 중에 이십이 층 고층부에 입지하고 있어요. view가 중요한 요소이다. 현황 사진을 보면 특징적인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현관문을 진입을 했을 때 격자 무늬로 만들어져 있는 파티션이 있어요. 지금 작은 방 두 개와 그리고 거실 화장실로 들어가는 통로로 사용되기도 하고, 또 진입로가 거실에서 하나, 현관 바로 측면에서 하나 진입할 수 있는 애매한 공간이죠. 역시나 이전 사진을 봤을 때 짐들이 되게 많이 쌓여있는 좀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문을 열었을 때 큰 벽체가 가로막고 있죠. 지금 키 큰 장을 반대편에 면하고 있고, 그리고 주방이 디귿자 형태로 창에 붙어서 좀 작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붙어있는 측면에는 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는 식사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식사실 바로 옆에가 좀 프라이빗한 안방이에요. 공용부와 전용부가 너무 직접적으로 붙어 있다 보니까 사용하시기 불편하지 않았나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또 식사실 안에 큰 구조 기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형태 때문에 식탁을 놓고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전에도 어떻게 사셨는지를 쳐다보면은 식탁을 거실 쪽에 꺼내놓고 이쪽에서 사용을 하셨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이곳은 다용도실, 수납 창고 이런 것들로 사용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이 집을 만들었었던 건설사의 상품 개발실에서 이제 타겟을 정해야 되잖아요. 거실이나 뭐 복도나 현관 이런 부분들에 우물천정이 좀 화려하게 많이 장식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좀 나이가 있으신 그런 고객들을 타겟으로 했던 것 같은데, 현관이라든지 거실이나 이런 부분 부분 요소들이 대리석이나 진한 컬러의 타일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 중후한 요소를 주고 싶었겠죠.
두 번째로는 프로그램을 살펴봐야 되겠죠. 보통 이제 회사들이 이 부분을 니즈라고 표현을 많이 해요. 무아공간에서 말하는 프로그램은 조금 더, 더 디테일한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인터뷰 시스템을 이용해서 고객들의 두 가지 관점을 캐치해내는데요. 첫 번째는 논리적인 질문을 먼저 해요. 실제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불편한 것들이 무엇인지 이렇게 logical한 것들을 여쭤보고 이걸 객관적인 데이터로 좀 정리를 해서 공간별로 분류를 합니다. 두 번째는 좀 감성적인 관점에서 인터뷰지를 여쭤보는데요. 어릴 때 어떤 환경에 사셨는지, 어떤 색깔과 어떤 공간에서 만족도를 느끼는지 좀 감성적인 부분들이죠. 논리적인 부분들이 적용이 좀 안 되거나 반영이 안 되면은 실제로 생활하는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낍니다. 좀 감성적인 부분들이 적용되지 않으면은 인테리어를 끝나고 났을 때 만족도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무아공간은 이 두 가지를 고르게 섞어서 담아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인터뷰지를 저희가 분석한 이후에도 수차례 미팅이나 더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디벨롭을 해나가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족분들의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몇 가지 주요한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족 구성원입니다. 부부와 그리고 초등학생 자녀가 두 분이 있는 사 인 가족입니다. 거실 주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우리 집은 휴양지 같이 좀 탁 트인 그런 이미지의 공간, 해질녘의 해변가, 좀 햇살이 가득 차 있는 그런 공간, 이런 것들을 묘사하셨는데, 우리 가족분들이 거실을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기도 하고 우리 가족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좀 과정을 통해서 찾아냈습니다. 물리적으로는 우리 가족분들께서 현관을 열었을 때 집안이 좀 리얼하게 보이는 거를 좀 굉장히 불편하셨어요. 또 하나는 주방과 복도를 가로막고 있는 굉장히 큰 벽체가 있었는데 이 벽체 때문에 굉장히 공간이 답답하다, 이거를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이런 주요한 얘기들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이트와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이제 구현하는 과정이 남았죠. 이 과정을 execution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것은 단순히 설계를 하는 디자인 하나의 과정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이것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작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협력사의 관리, 그리고 공정 계획, 그리고 공정마다의 큐씨 관리, 품질 관리라고 하죠. 건축 인허가들, 그리고 또 소방법 같은 것들 굉장히 실체적으로 많이 적용되는 부분이고, 이 execution이라고 하는 관점이 감성적인 부분을 떠나서 전문성을 많이 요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아공간이 구조 변경 맛집이라고 늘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laughs> 재밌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최초의 상담 과정을 제가 들어보면은 무아공간을 찾아오셨던 이유가 동선을 잘 기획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여러 영상을 통해서 공간 설계라고 하는 과정에서 동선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강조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이 before after 도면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구조 변경이 일어났죠. 어, 그럼 이제 현관의 구조가 좀 완전히 바뀌었는데 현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모습을 보면 어, 들어왔을 때 일단 이 평형대에 비해서 현관이 좀 작습니다. 우측편에 이게 좀 재밌었는데 아마 이거는 장식의 용도로 뭘 올려놓으라고 만든 것 같아요. 왜냐, 의자의 용도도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높아서 뭐 키홀더나 이런 걸 올려놓는 구조도 아니거든요. 이전에 사시던 분들은 신발장을 올려두고 사용하셨어요. 또 천장 구조를 보시면 알겠지만 판란한 우물천장들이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이게 요주의 공간이죠. 가족분들이 되게 싫어하셨던 이 격자 프레임이 유리가 끼어져 있는데 파티션이 큰 게 있는데 이 전실 공간으로 들어가면은 화장실과 작은 방 두 개로 가는 출입문들이 마주하게 됩니다. 현관에서 우리 가족분들이 가장 불편하셨던 부분이 첫 번째는 너무 작다. 두 번째는 문 열었을 때 우리 집이 아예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두 가지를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했던 방법이 현관을 진입했을 때 출입 중문의 위치를 바꾸는 방법이에요. 이 현관에서 집 내부로 진입하는 동선이 한 번 더 좌측으로 꺾이게 되니까 좀 심리적 안정감을 가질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가족분들께서 좀 말씀하셨던 필요가 집에 들어왔을 때 작품을 걸 수 있거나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공간도 확장이 되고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우리 가족이 선택한 작품이 이 벽체 정문에 걸리기를 기대해서 안으로 확장하는 구조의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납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현관부를 안쪽으로 확장을 해놓고 나니까 기존의 팬트리로 사용하던 공간이 조금 더 완결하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독립적으로 분류가 됐고요. 또 여기의 장점은 그 현관의 단차가 두 군데로 이렇게 나눠지죠. 신발을 신고 있는 부분과 신발을 벗고 올라서는 부분, 그 부분이 중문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 말은 우리 집 내실과 같은 높이 레벨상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문을 열고 나서 쭉 나왔을 때 내가 신발을 신지 않고도 이 내부 현관에 있는 팬트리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장식대로 만들어지는 하부에 있는 턱을 낮은 하프장으로 만들어서 기획을 했습니다. 이게 아내분께서 원하셨던 게 좀 들어왔을 때 호텔 같은 그런 좀 이미지를 많이 원하셨는데 원형 거울과 양쪽에 부착되어 있는 벽부 등 호텔 같은 데스크의 이미지인 거를 제가 차단해서 잘 구현을 했습니다. 중문의 위치가 바뀌다 보니까 좀 용도 없이 휑하게 만들어졌었던 그런 전실이 좀 유용하게 바뀌었죠. 출입구가 바뀌면서 이 앞에 있던 전실은 작은 방 두 개로 들어가는 출입구를 받아내는 전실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면실, 화장실로 가는 그런 출입구기도 합니다. 거대한 전실이 생김으로 해서 호텔 라운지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주방을 가로막고 있었던 큰 벽체를 저희가 철거했기 때문에 큰 개방감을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이전 모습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 키 큰 장이라고 부르는 큰 이 월 뒤쪽으로 키 큰 장과 냉장고장이 들어있겠죠. 디귿자로 생겨있는 주방이 창을 명해서 있습니다. 구조기둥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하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바로 옆에는 식사실로 통하는 통로가 있는데 거실에서도 진입할 수 있도록 폴딩 도어 형태이긴 합니다. 근데 이 구조를 제가 좀 다르게 해석했던 이유가 주방에 있는 큰 기둥과 식사실에 있는 큰 기둥 사이에도 이 피트 공간이 또 굉장히 크게 있어요. 시각적으로 익힐 때는 기둥만큼 크게 읽히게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이 식사실 같은 경우에는 주방에서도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 그리고 복도에서도 접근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서 좀 큰 개요를 말씀드릴 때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우리 가족분들은 주방과 거실의 연결감, 그리고 아내분께서 주방에서 활동을 좀 많이 하는데 밖을 바라볼 수 있거나 좀 좋은 걸 바라보고 싶다. 근데 이전 구조에서는 그게 불가능한 이유가 싱크대에 서서 정면을 바라보면은 키 큰 장밖에 보이지 않고 그 뒤돌아보면은 창문 사이에 기물들이 또 엄청 많이 올라가 있죠. 저희는 어떤 해법을 드렸을까요? 지금 창가를 면에 있는 쪽이 식사실이라고 불렀던 공간에 굉장히 큰 구조기둥이 들어가 있고 또 주방 공간에 또 굉장히 큰 구조기둥이 들어가 있죠. 또 그 사이에는 구조기둥처럼 읽혀지는 피트라는 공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구조물들을 저희가 도드라지게 만들면은 우리가 공간의 해석을 잘못하는 게 되니까 이 구조체들을 잘 활용해서 공간의 배치를 유기적으로 엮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피트라고 부르는 이 공간과 연결해서 저희가 새롭게 벽체를 조성해서 이 키 큰 장 기능을 쫙 다 밀어 넣었고, 그럼 여기는 또 뭐가 들어가야 됐을까? 또 엘지 시그니처의 큰 냉장고를 사용하기 원하셨습니다. 칠백오십이라고 하는 이 깊이가 확보가 되어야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키 큰 장과 아일랜드 간에 또 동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싱크대도 써야 되고 뒤돌아섰을 때 키 큰 장이나 냉장고도 사용을 해야 되니까 천이백이라고 하는 좀 넓은 공간을 확보했어요. 대형 아일랜드는 거실과 주방 공간 사이에 있었던 굉장히 큰 구조 기둥하고 붙어 있습니다. 그 앞에는 이제 식탁이 들어와야 되겠죠. 근데 상대적으로 거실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런 공간들이 나열하고 치수를 주고받으면서 이 존을 잡아 나가는 것들을 zoning이라 불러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공간들을 조합해 나가고 동선도 중요하게 들어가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조합됐을 때 완성된 형태를 저희가 레이아웃이 끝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아주 큰 구조 기둥보다 아일랜드 자체가 뒤쪽에 면에 있습니다. 우리 아내분께서 살림을 곧잘 하시고 정리도 잘하시고 요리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갖고 오시는 가전과 구입하시는 가전을 봤을 때 소가전들이 메인 주방에서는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으나 또 적재적소에 필요하다는 걸 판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도 저희가 두 개가 적용되어 있고 창문이 열려지는 이 벤트 부분이 사람이 손이 닿아야 되니까 이 아일랜드보다는 짧은 아일랜드가 들어가야 돼요. 우리가 지금 기둥을 하나 측면에 만들고 선반을 끼워 넣는데 이게 없다고 상상을 해보시면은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큰 구조 기둥이 하나 있는데 아일랜드가 직선으로 쭉 가다가 뭐 쬐끔 한 이삼백 정도 겹쳐져 있는데 일직선으로 갔다. 굉장히 이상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기둥 옆에 이 기, 조그만 기둥을 세워서 여기를 오픈시키는 구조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선반을 살짝 끼워놨죠. 그랬더니 정면에서 보시면 소가전이 가려지기도 하고, 그리고 벤트 창을 열었을 때 요 뚫려있는 부분을 통해서 환기도 되게 잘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굉장히 좀 논리적으로 이 전개를 통해서 고민을 많이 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주방 복도 건너편에 지금 팬트리가 하나 만들어져 있죠. 저희가 현관의 동선을 바꾸면서 그 비어진 공간을 주방의 팬트리로 확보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 속에는 청소기 수납 공간이라든지 또 주방에서 필요한 유물 같은 것들, 거실에서 사용하는 어떤 수납들이 이 팬트리 안에 다 들어가게 저희가 설계를 해놨습니다. 기능도 굉장히 만족되지만 공간이 좀 담백해지고 정갈해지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거실로 가보면은 거실은 이제 양창형 구조잖아요. 외부 경관들이나 우리가 뭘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구조의 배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가족분들의 필요를 들어보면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것도 원하지 않으셨고 장식적인 것들을 최대한 배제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티비 가시거리를 고려한 이 소파 배치와 그리고 뒤쪽에 자연스럽게 기둥과 기둥 사이에 공간이 남게 되는데 여기는 어, 릴렉스 체어를 배치해서 커피를 한잔하거나 저녁에 와인을 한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레이아웃을 잡아드렸습니다. 가족분들께서 이 가구에 대한 안목이 되게 높으셨는데요. 여기에 적용된 가구들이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 그런 가구들입니다. 먼저 이제 식탁과 식탁 의자를 좀 말씀드릴 텐데 의자가 두 개 두 개 이제 서로 다른 브랜드예요. 식탁과 저 노란색 패드가 있는 제품은 놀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사리넨 다이닝 테이블과 튤립 사이드 체어입니다. 이 놀이라는 브랜드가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바우하우스의 시절이었어요. 이때는 건축과 가구가 굉장히 조화롭게 만들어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실제로 건축 스튜디오 안에 가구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많이 일을 했었습니다. 그때 만들어진 브랜드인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을 법한 되게 유명한 디자인이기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의자가 있어요. 반대편에 어, 이렇게 캔틸레버처럼 떠있는 의자가 있죠. 이게 canton chair라 부르는데 캔틸레버가 뭐냐? 지점이 한 군데인데 이렇게 슬라브가 가운데 떠있는 구조예요. 니은과 디귿이 합쳐져 있는 구조이죠. 하나의 조각으로 만들어진 이 최초의 플라스틱 의자입니다. 이 삼 인 소파 같은 경우에는 제스퍼 모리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디자인했는데 이거를 설명했던 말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장식적 디테일의 의식적인 포기. 좀 말이 좀 어렵긴 한데 시각 정보나 이런 장식적인 요소를 굉장히 줄인 modular 소파입니다. 이 일 인 체어 되게 많이 보셨죠? 이 일 인 체어의 정확한 명칭은 엘씨 쓰리인데요. 르코르뷔지에가 디자인한 체어입니다. 르코르뷔지에는 이제 건축의 아버지라고 부를 만큼 저같이 이제 건축학도였던 건축을 전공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접하는 대가이기도 하고 가죽과 좀 편안한 느낌, 그리고 이게 스틸로 만들어진 이 구조를 굉장히 잘 조합해서 만들었는데요. 이것도 많이 보셨죠? 요거는 노구치 테이블이라 부릅니다. 이사무 노구치라고 하는 조각가이자 디자이너인 사람이 이제 디자인한 건데요. 제가 사실 작년 가을에 일본에 출장을 갔다 왔어요. 출장 갔을 때 제가 들려본 곳이 다카마츠에 있는 이사무 노구치 작업실과 그 살았던 공간, 그리고 거기에 정원미술관이 있어요. 이분이 다카마츠 이 지역에 자리를 잡았던 이유가 되게 재밌었어요. 여기서 나는 돌이 일본 전역에서 나는 돌 중에 가장 품질이 좋다 그러더라고요. 조각하지 않았던 그 돌들을 그 주차장 쪽에 이런 데 막 쌓아놨는데 그 돌멩이 자체도 굉장히 멋스럽고 되게 이질적이면서도 그런 작품처럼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혹시 일본에 이제 다카마츠 지역에 여행 가실 분들이 있으면 이사무 노구치의 이 정원미술관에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플로어 스탠드 같은 경우에도 루이스 폴센의 제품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피에이치 팔십이라고 하는 플로어 램프 조명입니다. 그리고 식탁 위의 조명도 루이스 폴센 제품의 파테라 오벌. 지금 사실 높이 값이 저희가 제안 드리는 것보다 조금 높게 달려 있어요. 원하시는 대로 좀 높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소파 뒤쪽에 있는 일 인 체어가 두 개 있는데 이거는 브랜드보다 아마 이 체어 이름을 더 많이 아시고 계실 거예요. 쿠바 체어라고 부릅니다. 얘가 접이식이거든요. 이 브랜드는 저도 할 때마다 발음이 어려운데 카렌센 앤 선 브랜드의 체어이고요. 이 체어가 나무와 그리고 로프를 이용해서 만든 체어인데 굉장히 가볍고 벽에 걸어둘 수도 있고 좀 기능적인 거를 중점으로 해서 만든 체어인데요. 펼쳐놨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아름답습니다. 구조 변경이 된 부분 중에 이 안방부와 안방 화장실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안방 화장실이 실제로 안방문을 열고 들어가면 열려있는 안방이 있고 안쪽으로 진입해서 안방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근데 들어오면은 이 출입 도어부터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호텔 같은 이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세면대가 양쪽에 두 개가 나란히 있고 안쪽에 좀 월풀 같은 좀 이형 형태의 욕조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샤워 공간과 변기가 유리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변기 공간의 도어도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족분들께서 이 공간을 보시고 나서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는 좀 못 쓸 것 같다, 이 구조로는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대대적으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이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남편분께서 이제 반복돼서 하셨던 말씀이 건식과 습식 그리고 이제 호텔 같은 화장실 요 워딩을 되게 많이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기능적으로 이 화장실이 개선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출입구를 좀 바꿔야 되는데요. 제일 내밀한 끝에서 화장실을 진입하는 구조가 아니고 안방문을 열었을 때 화장실로 진입할 수 있는 저희가 그 구조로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형성되기 위해서는 안방을 구획하는 벽체 자체가 복도적으로 더 당겨서 만들어져야 되는데요. 저희가 이 벽장을 하나 설치를 해서 침실 공간 자체도 굉장히 아늑하게 만들고 저희가 좀 클래식한 느낌을 담고 있는 이 세면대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습식 공간이라 부를 수 있는 욕조 공간과 샤워 공간을 함께 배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좀 물이 튀거나 이렇게 했을 때 물 관리 굉장히 용이하겠죠. 그리고 변기 위치는 옮길 수가 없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하다 보니까 보통 대부분 문 열었을 때 변기가 먼저 보이는 걸 되게 싫어하시는데 좀 아늑하고 내밀하게 좀 볼일을 보실 수 있도록 제일 안쪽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들었던 생각은 리모델링 규모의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고려되어야 됩니다. 뭐 행여와 같은 행정법 같은 것들, 그리고 건축법, 그리고 뭐 주택법, 그리고 소방법, 아파트 자체의 어떤 자치규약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면밀하게 알아보시고 협의를 해가시면서 만들어야 되고요. 저희가 협력하고 있는 이 건축사 사무소가 두 군데가 있는데요. 이 건축사분들을 모시고 저희가 이런 현행 법규나 이런 절차에 대해서 되게 많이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자주 바뀌어요. 왜냐하면 시행령과 시행규칙 그리고 또 조례를 바뀌어버리면은 요거에 맞춰가지고 주무관님들이 또 인허가를 해주실 때 인허가 절차가 지난달에 냈었는데 이 지역구에서 이번 달에는 안 된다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면밀하게 준비하고 확인 절차를 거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전체를 다 참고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런 게 요소 요소 잘 봐두셨다가 나다운 공간을 만들 때 잘 차용해서 좋은 집, 나다운 집, 우리 가족한테 편안한 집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